기토가 갑목을 보면 기토가 갑목을 보면 갑기와 파기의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기토는 농토인데 기토가 목을 만나면 밭에 농작물이 있는 형상이니 의식 걱정이 없고 풍족합니다. 기토가 갑목을 보면 농토에 과실수가 있는 형상인데 이럴 때 병화가 화창하게 떠주면 참 길합니다. 만일 여린 새싹이 올라오는 봄에 금이 있으면 목의 싹이 잘려버리기에 불길합니다. 또 여름에 기토에 갑목이 있는데 정화까지 있으면 갑목이 불에 타서 화재가 일어나니 불길합니다. 그러나 여름이 아니라면 목이 왕할 때 정화가 목기운을 설기하면서 기토를 화가 생해주기에 길합니다. 특히 신약한 기토가 이런 형상이 되면 좋습니다. 기토가 을목을 보면 농토 기토에 농작물 을목이 자라는 형상이니 병화가 꼭 필요해집니다. 병화가 없으면 부족한 일조량에 의해 쭉정이 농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기토가 병화와 을목을 함께 지니고 있으면 풍년이 되니 귀격입니다. 그러나 을목이 경금을 만나 합을 당하면 불길합니다. 또 정화가 있으면 을목이 화상을 입으니 불길합니다. 갑을목은 기토를 귀격으로 만들어주기에 금에 잘리거나 정화에 타버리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이 왕하면 음토인 기토가 힘들기에 금기운이 목을 극하거나 화기운이 목을 설기해서 기토를 도와야 합니다. 기토가 임수를 만나면 농토에 큰 물이 들어와 흙탕물이 되지만 을목이 있어주면 진흙탕 속에서 연꽃이나 미나리, 모를 기르는 형상이 됩니다. 을목은 기토탁임을 도로 맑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때 병화까지 있어주면 금상첨화입니다. 기토가 병화를 보면 농사짓는 텃밭 기토에게 병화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기토에게는 농사를 돕는 병화와 계수가 참 소중한 존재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병화가 왕하면 좋지 않지만 겨울에는 꼭 필요합니다. 기토가 병화와 계수를 함께 만나면 일조량이 풍부하고 비도 적당한 농토이니 풍년이 들게 되고 귀격이 됩니다. 여름에는 계수나 임수 없이 병화만 홀로 있으면 좋지 않습니다. 기토가 정화를 보면 기토가 정화를 보면 겨울에는 길하고 여름에는 불길합니다. 정화는 모닥불도 되며 기토가 정화를 만나면 비닐하우스 안을 데우는 인공적인 불입니다. 그러니 겨울에 태어난 기토에게는 참 길한 것이지요. 다만 하늘의 태양 병화를 대신해서 하우스 시설 안에서 정화로 조후를 따뜻하게 조절해 농사를 짓는 것이고 하늘의 태양 없이 지열만으로 농사를 짓는 격이니 격국이 좀 작습니다. 병화를 대체할 수 있지만 병화보다는 조금 부족하며 특히 여름에는 정화가 갑목을 태워 화재를 일으키니 조후도 더더욱 뜨거워지고 대단히 불길한 것입니다. 그럴 때는 수기운이 꼭 필요합니다.
기토가 무토를 보면 겁재와 비견은 형제인데 기토가 겁재 무토를 보면 큰 산 무토를 개간하여 농토를 만드는 것이니 형제덕을 봅니다. 그러나 병화가 큰 산 무토에 가려져서 그림자가 드리워지니 일조량이 부족해지므로 무토가 너무 왕하면 좋지 않습니다. 기토는 임수를 두려워하는데 무토는 임수를 극하여 물길을 막아주기에 수기운이 왕한 겨울에는 무토가 있으면 참 좋습니다. 기토가 기토를 보면 기토가 거듭 있으면 드넓은 농토이니 농사짓는 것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갈 길이 멀고 험난하니 어쨌든 목과 병화, 계수가 있으면 농사의 결실은 있으나 농사짓기에 힘이 붙이고 험난한 과정을 거치게 될 것입니다. 주로 자수성가하는 노력파들이 이런 사주가 많습니다. 또 기토는 갑을목을 좋아하는데 갑기합하기에 기토가 두 개나 있으면 두 개의 기토를 두고 하나의 갑목이 서로 합을 하려고 다투는 쟁합, 투합 현상이 일어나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 기토가 거듭 있을 때는 갑목보다는 을목이 있어주면 좋습니다. 기토가 경금을 보면 농토에 바위가 있는 격이니 농사에 방해가 됩니다. 여름에는 기토에게 병화와 계수가 함께 있어야 귀격이 되고 계수가 병화보다 우선인데 금기운이 계수를 생해 주어야 좋습니다. 그러나 경금은 농사를 방해하는 농토의 바위이기에 여름에 계수를 생하는 용도의 금기운은 큰 바위 경금보다는 작은 모래나 자갈인 신금이 좋습니다. 기토에게 경금은 반가운 존재가 아니지만 정화와 경금이 함께 있어주면 나의 집 마당에서 금광맥이 발견되어 정화로 그것을 채굴해 재련하는 형상이 되기에 길합니다. 이런 사주는 근면하고 총명하며 열사들의 사주에 이런 형상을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만일 기토에게 금이 너무 왕하면 바위와 자갈에 의해 농사에 방해되고 금은 토의 생조를 받는 토의 자식이기에 자식 때문에 고통받게 됩니다. 특히 경금에 이어서 신금까지 함께 있으면 농사짓기 힘든 자갈밭이 됩니다. 초봄에 여린 싹이 올라오는 계절에 태어난 기토가 이런 형국을 이루면 불길합니다. 기토가 신금을 보면 나의 텃밭에 보석이 파묻힌 형상이니 종종 횡재수가 있지만 흙에 파묻힌 보석은 알아주는 이가 없어 마음이 답답합니다. 기토가 경금을 품었을 때 정화가 있으면 길하지만 신금은 이미 재련된 작은 금반지나 보석이기에 정화를 만나면 완전히 녹아 물이 되어 사라지니 좋지 않습니다.
기토가 신금을 보면 정화를 만나지 말아야 합니다. 기토에 신금이 있으면 자갈과 모래가 조금 섞인 마사토가 되니 오히려 농사가 잘 되기도 합니다. 특히 기토가 거듭 여러 개가 있어서 토가 너무 왕할 때 신금이 있어주면 두터운 토가 설기되어 자갈 섞인 마사토가 되니 길합니다. 기토는 음토이기에 갑을목을 좋아하긴 하지만 목이 너무 왕하면 기토가 힘듭니다. 특히 을목은 기토에게 칠살이라고도 불리는 편관인데 편관은 극하거나 설기해서 재복해야 길해지는 신이므로 을목이 너무 왕하면 을목을 극하는 신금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칠살격이 성립합니다. 하지만 을목이 편관 칠살이라고는 해도 기토에게 갑을목은 길신이니 적당히 있거나 하나만 있으면 오히려 신금이 을목을 극하는 것이 불길할 수 있습니다. 기토가 목을 좋아하긴 해도 목이 너무 왕하면 좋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금기운이 필요합니다. 기토가 임수를 보면 임수는 기토가 두려워하는 존재입니다. 기토는 농토이며 임수는 큰 물이기에 농토가 물에 침수되면 흉년이 듭니다. 이러면 냉정하고 무정한 사람이 됩니다. 혹은 임수를 만나 모든 것이 흙탕물에 쓸려가 버리니 쌓아둔 결실을 한순간에 재앙을 만나서 망치는 형상이 되어 불길합니다. 기토가 임수를 만났을 때는 을목이나 무토가 꼭 필요합니다. 을목은 진흙탕 속에 기르는 미나리나 연꽃이 되어주며 무토는 임수의 물길을 막아 기토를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임수와 함께 경금을 만나면 경금이 금생수하여 계속 맑은 샘물을 공급해주기에 흙탕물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형상은 기토가 신약할 때보다는 신강할 때 길합니다. 기토가 임수와 경금 혹은 임수와 신금을 함께 만나면 식상생재, 상관생재가 됩니다. 자신의 재주와 기술을 살려 돈을 법니다. 머리가 명석하고 말재주가 있거나 예체능적인 재능이 있습니다. 특히 기토에게 경금은 상관인데 상관도 칠살 편관과 마찬가지로 설기하거나 극하여 재복해야 길해지는 신이기 때문에 경금과 임수가 함께 있으면 길합니다. 하지만 기토가 신약할 때 이런 형상이 되면 좋지 않습니다. 기토가 계수를 보면 기토는 농토이기에 기토가 귀격이 되려면 병화, 갑을목, 계수가 필요합니다. 갑을목은 농작물이며 병화는 태양이고 계수는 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계수가 꼭 필요하며 여름에는 병화보다도 계수를 우선시하지만 겨울에는 계수를 아예 쓰지 않습니다. 기토가 계수를 만나면 여름에는 길하지만 겨울에는 불길합니다. 또 계수가 뿌리가 약하면 이슬과 안개, 서리에 불과한데 뿌리가 튼튼하고 왕하면 하늘에서 내리는 비이며 눈보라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계수의 뿌리가 튼튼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계수가 너무 왕하면 장맛비가 되고 병화를 가려버리니 일조량이 부족하고 너무 습해서 기토의 농사를 망치게 되어 좋지 않습니다.